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요, 현대자동차 LF 모델입니다. I was a so confuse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안중고차 정성균입니다. 오늘 소개 차량 LF소나타 2.0 스마트 모델입니다. 2014년 9월 등록이고요 형식은 15년 형식입니다. 가솔린 모델이고요. 지구까지 주행거리 95,600km를 조금 더 탔습니다. 사고 유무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의 소유자 변경은 1회 있었고요 용도변경은 있었던 차량이 되겠습니다 영업용 렌트부활은 아니고요 리스 운영을 마치고요 바로 저한테 판매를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특수사고 이력, 전선진출, 분할 피해 이런건 전혀 없고요 이 LF 쏘나타는 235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을 선택한 차량입니다 첫 번째로 하이패스 이슬룸미러 25만원 추가 되었고요 스마트 패키지 5 65만원 추가 되었습니다. 스마트 패키지 5는 운전석과 동승석, 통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동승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블루링크 포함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145만원 상당 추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LF 소나타에 대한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230만 원이고요. 시동록세는 7에서 8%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또한 상품용 차량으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차 매도비용 33만 원 발생된다는 점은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부대비용에 대한 내용은 차 보러 오시기 전에 꼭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이 LF 소나타는 기본 출고가격에 235만원 상당의 선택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자, 하이패스와 ECM 룸미러 추가되었고요 그리고 스마트 패키지 아, 5 추가되었습니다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블루링크 추가된 모델이 되겠습니다 자이 차는 천안 유량 자동차 매매 단지 16호 핫모터스에 오시면 진짜 볼수 있는 실매물 차량이고요 핫모터스를 찾아오시는 길은 카카오맵이나 티맵에서 핫모터스를 검색을 하시면 보다 쉽고 빠르게 찾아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LF 소나타에 대한 소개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좀더 좋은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다음 소개 차량이 궁금하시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안 삼거리 공원에서 LF 소나타를 소개한 저는 천안 중고차 정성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